이거 지금 어떤 사람한테든지 이걸 팔아야 되는데 혹시 얼굴 보면 싫어하고 안 사주고 그럴까 봐 걱정이신 거야.
아. 네?
북한에 가서 살라고, 북한에.
북한에 가서 살라고요? 북한에 가서 저희가 왜 살아요?
국회의원이지.
예?
당신 국회의원이지.
예, 국회의원이에요. 예. <laughs> 저희가 뭐, 굳이, 예, 예.
안녕하세요. 미안한데 북한에 가서 살아. 잘해라.
알겠어요. 잘은 할 텐데, 아이고.
안 되냐.
<laughs> 잘은 할 텐데, 북한에 가서 살 마음은 없어요.
탄핵을 그렇게 하니까 계엄령을 선포하지. 아, 참네.
헌재도 탄핵권 남용 아니라고 했잖아요.
탄핵 남용이잖아요. 그거는 너무 심했어요.
탄핵권 남용이 아니라고 헌재가 얘기했잖아요.
네.
열심히 할게요. 계엄이 심했죠. 내란이 심했고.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답답하죠. 답답해요.
열심히 하겠다 이 말이.
답답해요.
근데 뭐 신호수라고 쓴 이건
아니, 저는 친구들하고 어떻게 싸웠냐면, 야, 전 지금도 친구들이 가끔, 야, 이 한국에 간첩이 너무 많아. 그리고 중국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내가, 야, 노무현 대통령하고 김대중 대통령 우리 그 나라에 살았을 때 여기 공산화 됐니? 나 빨갱이 아니야? 나 정상인이야. 나 북한에 가본 적 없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저. 근데 진짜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그러니까 이 사진이 너무 잘 나왔어.
북한으로 가라고. 이제 충격, 진짜 길거리에서 진짜 보니까 충격이야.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막 싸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수는 하시고.
악수는 하시고 웃기도 하시고 잘하라 그러시고 잘해야죠.
네. 아, 어떻게 저런 마음, 저런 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돌이킬 수 있을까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속상해요.